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스완님들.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어, 저는 너무나 잘 쉬다가 왔어요. 제가 이렇게 쉬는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구독자님들을 우연히 만날 기회가 많아서 너무 반가웠어요. 제가 만난 여러분들 <laughs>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오늘은 귀티나는 중년 여름 룩 패션 여러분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우리가 여름철만큼 멋내고 싶고 귀티 나고 싶으나 굉장히 옷 입기 어렵죠. 한번 쑥 살펴보면 여러분들 올 여름에 자신 있게 멋지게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첫 번째 한번 가볼게요. 첫 번째 귀티 나는 중년 여름 꾸안꾸 린넨이겠죠. 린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가 그 소재가 편하면서도 입기 좋고요. 특히 구김이 있어도 린넨은 괜찮아요. 이렇게 사진에 있는 그 여성분들의 옷을 보면서 와, 나도 저런 거 하나 두 개 있다 이러시는 분 많지 않을까요? 저도 똑같은 게 아니더라도 뭐 화이트 린넨 셔츠라든지 뭐 저런 또 린넨 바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여름에 시원한 소재, 지금 뭐 왕골 소재의 백이라든지 좀 볼드한 주얼리, 또 tone on tone으로 저렇게 입어서 굉장히 멋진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는데요. 저기에 관건은 조금 시원한 느낌의 라탄백 같네요. 두 번째는 뉴트럴 톤 매치예요. 뉴트럴 톤 같은 경우는 사계절 언제나 입어도 귀티 부티 나는 그런 컬러지만 특히 여름철에 저렇게 화이트와 뭐 베이지, 아이보리, 연 그레이 저런 옷을 이렇게 mix and match로 입어줬을 때 우리들이 가장 귀티 나는 그런 룩이 아닐까 싶어요. 저렇게 첫 번째 두 명이 똑같은 톤으로 옷을 입었을 때 더욱더 귀티나고 시너지 효과가 배가 되죠. 백은 저렇게 블랙으로 한 가지 딱 매치시켜주면 포인트가 되고요. 어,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크림, 베이지, 또 왕골의 그런 라탄백 굉장히 멋지게 화이트와 그런 뉴트럴 톤이 멋지게 들어가고 있고요. 여름철에 쇼츠 많이 입으시죠. 저렇게 쇼츠를 입었을 때 벨트도 하나 매주고 또 tone on tone으로 뉴트럴 톤을 매치했을 때 백까지 화이트의 매치 굉장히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룩이에요. 세 번째는 위아래 적당한 균형감이죠. 우리가 귀티나게 옷을 입을 때는 너무 언밸런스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매치가 안 됐을 경우에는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. 슬랙스를 입으면서 블라우스 핏이 어느 정도 몸을 맞춰줬을 때, 또 니트와 린넨의 바지와 top, 저렇게 쇼츠를 입었을 때는 자켓을 하나 툭 걸쳐주면 좀 더 포멀하면서 여름에 너무 발랄하게만 입지 않았다, 우아하게 입었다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.
네 번째는 주얼리죠. 적당한 주얼리. 우리는 어, 중년에 여름 꾸안꾸 적당히 모든 걸 힘을 빼야 돼요. 주얼리를 너무 과하게 해준다기보다는 적당한 주얼리를 해서 포인트를 주는 거. 세 분 다 약간 작은 사이즈의 진주귀걸이가 그들의 룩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귀티나는 그런 룩을 완성시키고 있고요. 어, 다섯 번째는 머리에 적당한 볼륨감이에요. 머리에 약간 힘을 줘야 중년은 더 귀티나고 우아해 보이는데요. 머리가 너무 꽉 붙어 있으면 초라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도 머리에 적당한 힘은 줬는데 좀 괜찮은지는 모르겠어요.